이렇게 띄워야 돼.
오자미밥이란다니까 아까 그게? 내 밑밥이? 떴어. 어? 떴어.
3자 안 될 것 같아.
8.
잠깐만.
안 왔는데.
와우! 여기는 가파도 넙개입니다. 지금 만조 시간이라 이렇게 물 찰랑찰랑한 상황이고요. 지금 오자마자 옆에 분이 4자 한 마리 긴꼬리를 뽑아내셨고 계속 입질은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지금 물돌이 너울이 좀 세서 다들 밑밥이 지금 죽이 되고 <laughs> 있는 상황입니다. 저는 한 방 좀 큰 거 박아버려서 터쳤고요. 3자 안 될 법한 한 28 정도 긴꼬리 한 마리 지금 뽑아봤습니다.
넙개 포인트는 말할 것도 없이 날물 포인트죠. 날물이 진행돼서 이 앞에 다 여밭입니다. 여가 드러나게 되면 저 앞으로 계속 전진하면서 낚시를 하시면 돼요. 날물 방향은 물이 이렇게 갈 때가 제일 좋고, 제일 명당자리는 저기 날물이 진행됐을 때 나오는 저기 끝발이 북쪽 포인트 한라산 쪽을 바라보고 북쪽 포인트가 제일 명당자리입니다. 저 자리에서 이렇게 흘려주시면 씨알 좋은 긴꼬리들을 뽑아낼 수 있겠어요. 오늘은 오후반 저녁 해창까지 보고 6시쯤 철수할 예정인데요. 날씨도 간만에 좋은 날씨고 바람도 그렇게 세지 않아서 낚시하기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맛있어!
이제 가지고 오라 빨리.
와!
저 꺼내서 버려보고. 아, 딱 세네. 뭐 저렇게 우와. 왜? 멀리는 줄이 늘어져 가지고 안 돼요. 우와.
저거 뭐 우리 묵기 식사인데. 어우, 저거 뭐.
방금 괜찮은 씨알에 고기를 걸었는데 빠져버렸습니다. 챔질이 빨랐나? 지금 넙개는 요 앞이 다 여밭이라 지금 엄청 장타를 치면서 하고 있어요. 장타를 치지 않으면 이 여밭에 걸리기 때문에 최대한 장타를 쳐서 잡고 있습니다. 물이 빠져야 좀 앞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물이 완전히 빠진 게 아니라서 낚시가 약간 까다롭긴 하네요. 지금 물이 빠지고 있는 넙개 포인트의 모습입니다. 이제 아직 물이 빠지려면 한참 기다려야 되고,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여기 앞은 다 여밭이니까 고기를 올리실 땐 신속 정확하게 올리셔야 합니다. 아니면 바로 그냥 여지없이 다 박아버려요. 지금 저 빨간 낚싯대 들고 계시는 분이 계속 고기를 잡아내시고 있는데 지금 초장타를 치고 있습니다. 초장타를 쳐야 겨우 이제 큰 씨알의 긴꼬리를 만나볼 수 있는 상황이고, 요 넙개 포인트는 일단 배는 운진항에서 배를 타셔야 되고요. 1인당 선비는 4만 원이에요. 엄청 비싸죠. 그리고 오전반, 오후반으로 나눠져 있고 예약을 하셔야 되는 포인트입니다. 오늘 토요일인데 지금 저희 일행들이랑 한적하게 이렇게 낚시를 할 수 있는 건 가파도가 예약제 섬이기 때문입니다. 지금 아까 잡아놓은 4자 긴꼬리랑 3자 중후반 사이즈들 고기들이 여기 담겨져 있고, 여기 넙개 포인트는 한 6명에서 4명 정도가 낚시하기가 제일 좋습니다. 그 이상이 되면 물이 흐르면 다 꼬이기 때문에 좀 낚시하기가 힘들고요. 6명 정도 일행을 맞춰서 오시면 제일 좋아요. 저기 그리고 이 시멘트 바닥이 되게 편해 보이는데 사실 가보시면 엄청 미끄럽습니다. 이렇게 미끄러운 뭐가 있기 때문에 갯바위 장화가 없으시면 그냥 100% 다 빠져요. 여기 오실 때는 무조건 갯바위 장화를 신고 오셔야 돼요. 요 구간이 미끄럼틀 구간입니다. 바닥이 편편해 보여서 낚시하기 편하겠다고 성큼성큼 가셨다간 성큼성큼 자빠지기 딱 좋아요. 자, 오늘 가파도 해창까지 볼 건데 6시까지 낚시를 해볼 건데 지금 계속 큰 씨알들이 무지막지하게 터지는 걸 보니 고기는 좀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그래서 지금 목줄 2.5에 바늘 7호 정도로 좀 채비를 지금 근래 들어 가장 세게 쓰고 낚시를 해보고 있습니다.
이게 옆발을 넘어, 옆발을 넘어. 으쌰.
지금 간조가 상당히 진행된 상황이라 저기 1번 자리 아까 말씀드렸던 저 끝바리 자리에 지금 한 분이 나가 계십니다. 저는 카메라 때문에 꿈도 못 꾸는 자리예요. <laughs> 옛날에 카메라 없이 다닐 때는 저런 포인트들 들어가는 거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막 파도 쳐맞고 막 이렇게 하는 게 별로 옛날만큼 좋지가 않아가지고 <laughs> 요즘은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지금 저 끝쪽에서 던지셔서 이렇게 흘리시면 입질을 받고요. 저는 중간에 낀 자리라 제가 채비를 까딱 잘못하면 여기 방금도 이분 채비를 한번 걸었는데 이쪽 분들 채비를 제가 말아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넙게 오시는 분들은 저쪽으로 들어가면 저 뒤에 등대 보시면 저쪽도 끝바리 자리가 있거든요. 저 끝바리 자리나 저쪽 끝바리 자리에 가시는 게 흘리시긴 좋습니다. 지금 3제로에 G5 뽕돌까지 물렸는데도 채비가 완전 속사포로 와라라락 갑니다. 꼭 고기가 문 것처럼 지금 물이 가고 있어요. 근데 날물이 더 받치면 이거보다 훨씬 더 빨라질 거라고 저쪽에 계신 분이 말씀하셨어요. 넙게 간만에 와봤는데 주류가 빠르니까 일단 낚시는 참 재밌네요. <laughs> 물 동동동 하는 낚시보다 역시 본류 때 태워서 하는 낚시가 벵에돔 낚시에서는 진짜 재밌는 낚시 같습니다. 물이 많이 빠져서 자리를 또 한번 옮겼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바위에서 해창을 볼 거예요. 채비는 그대로 3제로에 G5 뽕돌을 직결해 매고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미장 바늘 7호를 쓰고 있는데 이 바늘이 잘 보시면 이 뒤쪽에 미늘이 또 있어요. 미장 바늘이긴 한데 이 뒷면에 미늘이 있는 바늘입니다. 이렇게 만져보면 까칠까칠해요. 그래서 여기 넙개처럼 장타를 쳐야 될 경우에 미끼가 잘 떨어지지 않는 장점이 있어요. 이거는 장타 칠 때 사용해 보시면 좋은 바늘입니다.
따라왔습니다.
아유, 힘들어. 딱 40일, 아이고, 40일 긴 꼬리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힘세네. <laughs> 가자. 저는 와서 기준치 좀 넘는 애들이랑 지금 4자 한 마리랑 뽑았고요. 저기 끝에 계시는 분이 3자 마리수로 많이 뽑으셨습니다. 고기는 많은 것 같은데, 간만에 물 흐르는 낚시를 하니까 재밌긴 하네요. 일단 여기 포인트 소개는 다 해드린 것 같아서 이제 저는 카메라를 끄고 낚시에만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요즘 최근 저희가 영상을 꽤 안 올렸습니다. 저희가 한창 올릴 때는 주 3회 이런 식으로까지 업로딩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1년이 넘어가고 나니까 일단 조금 한계가 보이는 것 같아요. 가볼 수 있는 포인트는 거진 다 소개를 시켜드렸고, 우리 차기도 이쪽은 아직 멀었지만 저희가 자주 가는 포인트는 조류의 방향이라던가 포인트의 특성이라던가 이런 걸 거진 다 설명을 드렸고, 그래서 또 그 자리에 가서 낚시를 하는 건 이제 조항 정보밖에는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약간 매너리즘에 빠진 상태인 것 같습니다. 갈 때마다 이제 촬영에 대한 부담이나 이런 게 좀 있어서 낚시 자체를 이제 저희가 못 즐기게 되는 측면도 많아요. 좀 저쪽 고기 나올 법한 자리에서 손맛을 좀 보고 싶은데 카메라는 데리고 갈 수가 없으니까 어정쩡한 자리에서 어정쩡하게 낚시를 하다가 아무것도 못 잡고 나와버리는 경우가 몇 번 반복이 되면 저희도 이제 낚시하는 사람이니까 좀 지치죠. 낚시를 하러 왔는데 내가 지금 여기서 뭐라 하고 있는 건가, 내 낚시는 제대로 못하고, 그런 현타가 약간씩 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좀 업로딩이 더뎌졌습니다. 가긴 낚시는 계속 갔어요. 가긴 갔는데 카메라 세팅하기 귀찮아서 내버려두고 낚시만 하고 온 경우도 많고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
그래서 동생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이제 저희도 주 1회 정도 업로딩을 할 계획입니다. 그 나머지는 낚시를 가도 이제 인스타나 블로그 통해서 조황 정보를 그냥 영상이 아닌 글로 소식을 전해드리고, 영상은 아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이제 좀 제한을 하고 할 예정입니다. 저희도 이제 낚시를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조금 지친 것도 있고 그래서 영상 올라오는 속도가 조금 더뎌도 <laughs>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맨날 왜 얼굴을 가리고 나오냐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요. 못생겨서 가리는 거예요. 예쁘면 내가 얼굴 까놓고 하지. 오늘 낚시 유튜버 중에서 여잔데 예쁘고 낚시하고 이러면 구독자 수가 치솟아요. <laughs> 그런 메리트가 있는데 왜 얼굴을 가리고 하겠습니까? 못생겼으니까 가리는 거죠. <laughs> 그런 이유니까 왜 얼굴 가리고 다니는지 궁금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되게 웃긴 댓글도 많았어요. 얼굴 그렇게 다 가리고 하는 당신 낚시도 하지 말라고 그런 댓글 다시는 분도 계셨어요. <laughs> 남의 얼굴을 가리고 낚시를 하든지 말든지 뭔 상관이래. 어이가 없어서. 몸매 좋고 얼굴 예쁘고 쭉쭉 빵빵이고 귀염뽀짝한 낚시 여자 유튜버들 많습니다. 그런 걸 즐기고 싶으시면 그쪽을 구독하시면 돼요. 저희 제로낚시 유튜브는 포인트 소개가 주 목적입니다. 제가 얼굴을 내놓고 한들 얼굴을 가리고 한들 범섬에 붙어있는 석호지가 지귀도에 붙지 않잖아요. 날물 조류 방향이 바뀌거나 그렇지 않습니다. 저희 유튜브의 목적은 포인트 소개 안내와 조황정보 안내이기 때문에 그 이외의 것들에 대해서는 크게 궁금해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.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말이 길어졌는데요. 이제 저는 조류가 좀 안 가는 관계로, 그리고 해창을 봐야 되는 관계로 전자찌로 채비를 교체를 한 후 이제 낚시에만 집중을 해보겠습니다. 간만에 물 가는 낚시를 하니까 참 재밌고 좋네요. 이렇게 해야 낚시가 재밌지. 지귀도 같은 데서 칼싸움 하면서 찌 때려보는 낚시는 되게 성격상 안 맞는 것 같아요. 가파도가 가게에서 좀 가까우면 자주 올 텐데 제일 멀리 있는 곳이라 자주 못 와서 좀 아쉽네요. 에휴, 어떻게든 왔을 때 손만 많이 보고 갈게요.
에휴.